자, 168, 8, 10 중 어느 수로 나누어도 2가 남는 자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제는 앞에 문제에서 했으니까 조금 빠르게 해보면, 자, 어느 수로 나누어도 2가 남는다. 그러면 그 어떤 수에서 2를 빼버리면 이 수는 4로 나누었을 때도 8로 나누었을 때도 10으로 나누었을 때도 나눠 떨어질 겁니다. 그래서 4와 8과 10의 공배수가 될 거다. 그러면 네모 어떤 수 빼기 2는 4와 8과 10의 공배수를 구하려면 최소 공배수부터 구하면 4, 8, 10, 그 다음 2로 나누면 2, 4, 5, 2로 나누면 1, 2, 5. 그래서 8, 5, 40의 배수가 될 겁니다. 그러면 네모 빼기 2를 한 수는 40의 배수니까 40, 그 다음에 80, 120, 4, 4, 16, 160 이렇게 갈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것은 네모 빼기 2가 아니라 네모가 되기 때문에 2를 다 더해주면 42, 그 다음에 82, 122, 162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답은 40인데, 자, 여기서 끝내지 말고 다양하게 풀 수가 있어. 자, 이렇게 정확하게 적어 놓으면 가장 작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. 그러면 답이 122가 될 거고, 그 다음에 두 자리 중에서 가장 큰 수를 구하라. 그러면 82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게 뭐냐면 100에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라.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. 100에 가장 가까운 수. 그러면 이 사이에 100이 있는데 82와 100의 차이는 여기는 19만큼 차이가 납니다. 그 다음에 122와 100의 차이는 22만큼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가장 가까운 수, 가장 가까운 수를 구하라고 하면 82를 구해야 됩니다. 100에 가장 가까운 수. 됐습니까? 이런 식으로 문제를 다양하게 나오더라도 우리가 다 풀 수 있다. 그래서 이번 답은 3번.